정적분과 무한급수 세 번째 시간이에요. 이제 적분 구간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첫 번째로 A에서 B까지 얘를 적분할 때 적분 구간에 P를 더하면 X에서는 P를 빼면 된다. 자, 이거를 한번 증명해 봅시다. X를 티 마이너스 피로 치환을 해봐요. 그러면 여기에서 x가 티 마이너스 피가 됐고 dx를 dt로 바꿔야 되겠죠. 그러면 얘를 미분해요. 양변을 미분을 해요. 양변을 t로 미분했어요. 그럼 얘는 좌변이 이렇고 우변은 요거 미분이 일이죠. 그러면 여기 dx는 요 건너가면 dt로 바꿀 수 있는 거죠. 그럼 dt가 됐어요. 그 다음 할 일이 뭐예요? 적분 구간을 바꾸는 거죠. 그러면 적분 구간을 바꾸려면 t가 x 더하기 p니까 여기에서 건너가면, 그러면 여기 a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a, 어, b부터 할까요? b를 대입하면 b 더하기 p가 되죠. A를 대입하면 a 더하기 p가 되겠지. 이게 적분 구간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. 자, 이제 여기에서 요 t하고 요 t를 그냥 x로 바꿔도 되죠. 그래서 x로 바꿨어요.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얘가 이렇게 바뀐 건데 그게 이거죠. 해서 적분 구간에 p를 더하면 x는 p를 빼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아, 이건 연습을 하고 넘어갑시다. <clears throat> 적분 구간에 오를 더했어요. 삼에 오를 더하면 그럼 어떻게 한다? x에서는 오를 뺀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자, 또 넘어가서 이번에는 적분 구간에 m을 곱하면 x는 m으로 나누기 한다. m분의 x를 대입한다. 그리고 dx도 m분의 일 대입한다. 얘를 증명해 볼까요? x를 m분의 t라고 치환을 해요. 그러면 x는 m분의 t, 이제 dx를 dt로 바꿔야 되겠죠? 그럼 얘를 양변을 t로 미분합시다. 그러면 dx, dt 이쪽엔 m분의 일이죠? 요 계수만 남아서 m분의 일이에요. 그러면 여기 dx는 dt가 건너가서 m분의 일 dt가 되겠지. 이제 적분 변수를 바꿔야죠. 적분, 아, 적분 구간을 바꿔야죠. 적분 변수가 t가 됐으니까 근데 요 식에서 t는 mx니까 여기에 건너가서 요 자리에 b를 대입해요. 그건 엠비가 되지. A를 대입해요. 그러면 엠에이가 되죠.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.
마찬가지야. 여기에서 요 t하고 여기 t하고 x로 바꿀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바꿨더니 요 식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적분 구간에 m을 곱하면 x는 n분의 x를 대입하고 dx도 n분의 일 dx로 바꿔치기 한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이에서 삼까지인데 나는 여기에 오를 곱을 해서 십에서 십오까지 하고자 한다. 그러면 여기 x에 오분의 x를 대입하고 여기 dx도 오분의 일 dx를 대입하면 되겠죠. 이렇게 적분 구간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자, 맨 처음에 했던 정적분의 정의죠. 얘를 이렇게 바꾼 거였고 b 마이너스 a를 p로 바꿔치기 하면 이렇게 위에가 바뀌고 b자리에 a 더하기 p를 대입하면 이렇게 됐었죠. 이제 여기에서 적분 구간에 a를 빼면 영에서 p가 되고 a를 더한다. 또 영에서 일까지 그러면 요 p를 p분의 일을 곱한 거지. 적분 구간에 p분의 일을 곱하면 반대로 x는 px, dx도 pdx로 <clears throat> 미안해요. pdx로 바뀌는 거죠. 자, 연습을 해볼까요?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외우자고 했던 게 이거죠. 요놈이 영에서 일, n분의 k가 x, n분의 일이 dx죠. 그러면 얘를 바꿔치기 하면 요게 영에서 일이죠. 요게 x, 요게 dx죠. n분의 k가 x 바뀌었지? 칠 놔두고 n분의 일 dx로 바뀐 거죠. 이제 여기에서 적분 구간을 바꾸고자 하는데 요 삼 엑스를 x로 바꾸고자 한다. 그러면 삼을 곱하면 되겠지. 삼을 곱하면 x가 삼분의 x잖아. 영에서 일을 삼을 곱해주면 x자리에 요 x자리에 삼분의 x를 대입하는 거죠. 그럼 이게 지워지고, 아, 여기도 있지. dx도 삼분의 일이죠. 이제 이게 지워지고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삼 엑스를 x로 바꾼 거고 또 얘 전체를 x로 바꾸고자 한다. 그러면 x에 x 빼기 이를 대입하면 되겠지. 그럼 어떻게 해요? 적분 구간에 이를 더하면 여기는 x 빼기 이가 되겠지. 그럼 이게 지워지면 에프엑스가 돼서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. 이렇게 적분 구간을 자유롭게 바꾸면서 요 안에 있는 요 f, 요 안에 있는 걸 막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이 더하기 삼 엑스였다가 여기 이 더하기 x였다가 x였다가 앞에서 했던 거인데 다른 방식으로 바꾸는 거예요. 이제 연습을 좀 해봅시다. 이건 이제 적분 구간하고 관계없이 그냥 정적분을 무한급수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
자, 이제 바꿀 때 limit 요거 있으면 영에서 일, n분의 k가 필요하죠. 그래서 분모 분자의, 아니죠. 분모의 분모 분자 n을 위아래 곱을 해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가 되고 n분의 k죠. 그럼 필요한 게 다 갖추어졌죠. 얘는 영에서 일, n분의 k는 x, n분의 일은 dx죠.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. 이제 얘는 적분하면 되겠지. 또 바꿔볼까요? 여기 n분의 k인데 두 개네요. 두 개면 하나를 뒤로 보내야죠. 그럼 하나를 뒤로 보낼게요. n분의 k만 하고 하나를 뒤로 보냈어요. 그럼 이제 n분의 k, n분의 일 됐죠? 요 앞에 것도 이분의 파이, 요 뒤에 괄호로 묶으면 요렇게 되겠지. 그럼 다 됐네요. 얘는 영에서 일, 요게 x, 요게 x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. n분의 일 dx고 또 바꿔볼까요? 여기 n분의 일, 얘는 뒤로 가서 dx 바뀔 거야. 그러면 루트 n, 파란 건 안으로 들어가자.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쪼개자. 그럼 이렇게 하면 일이죠. 이렇게 하면 n분의 이케이 됐죠. 그럼 필요한 거 만들어졌네. 영에서 일, x, 요거 dx죠. 이렇게 요거 n분의 kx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또 여기 n 세제곱분의 일이에요. 그럼 이건 n제곱을 얘한테 주고 하나 남은 건 뒤로 빠져나갈까요? n 여기 하나 주고 n분의 k죠. 아, 두 개 준 거지. 그리고 남은 거 하나 뒤로 빠지고 요 지수에 나와 있는 것도 n분의 kx로 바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n분의 k는 x의 제곱, 여기 n분의 k가 x, n분의 일이 dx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